12월 20일 주일 새벽 예배를 깨우시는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 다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난 한 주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붙들어 주시고 이 거룩한 날 새벽 이른 아침에 주의 말씀을 대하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 들을 때 우리 가운데 임하시는 성령의 은혜가 충만한 또 말씀, 또 임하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여 싸움나이다. 아멘. 오늘 이 아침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36장 11절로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역대하 36장 11절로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찾으셨으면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11절 말씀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시드기야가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21세라 예루살렘에서 11년 동안 다스리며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고 선지자 예레미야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일러도 그 앞에서 겸손하지 아니하였으며 또한 느부갓네살 왕이 그를 그의 하나님을 가리켜 맹세하게 하였으나 그가 왕을 배반하고 목을 곧게 하며 마음을 완악하게 하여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지 아니하였고 모든 제사장들의 우두머리들과 백성도 크게 범죄하여 이방 모든 가증한 일을 따라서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에 거룩하게 두신 그의 전을 더럽게 하였으며 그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과 그 거하시는 곳을 아끼사 부지런히 그의 사신들을 그 백성에게 보내어 이르셨으나 그의 백성이 하나님의 사신들을 비웃고 그의 말씀을 멸시하며 그의 선지자를 욕하여 여호와의 진노를 그의 백성에게 미치게 하여 회복할 수 없게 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갈대아 왕의 손에 그들을 다 넘기심에 그가 와서 그들의 성전에서 칼로 청년들을 죽이며 청년 남녀와 노인과 병약한 사람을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였으며 또 하나님의 전에 대소 그릇들과 여호와의 전에 보물과 왕과 방백들의 보물을 다 바벨론으로 가져가고 또 하나님의 전을 불사르며 예루살렘 성벽을 헐며 그들의 모든 궁실을 불사르며 그들의 모든 귀한 그릇들을 부수고 칼에 살아남은 자를 그가 바벨론으로 사로잡아가매 우리가 거기서 갈대아 왕과 그의 자손의 노예가 되어 바사국이 통치할 때까지 이르니라. 이에 토지가 황폐하여 땅이 안식년을 누림같이 안식하여 70년을 지냈으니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으로 하신 말씀이 이루어졌더라. 바사의 고레스 왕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으로 하신 말씀을 이루시려고 여호와께서 바사의 고레스 왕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바사왕 고레스가 이같이 말하노니 하늘의 신 여호와께서 세상 만국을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여 유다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너희 중에 그의 백성 된 자는 다 올라갈지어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아멘. 오늘 이 아침에는 유다의 멸망과 회복이라는 말씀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유다 멸망에 대한 마지막 기록입니다. 오래도록 누적된 죄로 말미암은 이 돌이킬 수 없는 결과라는 것이죠. 점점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되었고 회복이 불가능한 그런 상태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단지 진실한 왕이었던 요시야가 유다를 통치하고 있을 동안에는 하나님의 심판은 지연된 것뿐이라는 것이죠. 그러나 요시야의 죽음 이후에 유다는 급속도로 망하는 길로 접어들 수밖에 없었습니다. 요시야가 죽자 요시야의 둘째 아들인 살룸이 17대 왕이 되었습니다. 살룸은 그의 이름을 여호아하스라고 바꿔 부르게 됩니다. 그는 23살의 왕이 되어서 3개월이라는 짧은 기간 동안 왕위에 있었음에도 하나님 앞에 경건하지 못하였습니다. 결국에는 애굽으로 붙잡혀가서 거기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애굽의 느보왕은 여호아하스보다 2살 위인 이 맏형인 엘리야킴을 유대 18대 왕으로 세우고 그의 이름을 엘리야킴에서 여호야김으로 바꾸게 됩니다. 애굽은 그 이름을 바꿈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조롱하는 것과 자신들이 하나님을 대신하여 유다를 다스린다는 의미를 내포하고자 했습니다. 여호야김은 25살의 왕이 되어 11년간 유다를 다스리지만 애굽의 앞잡이가 되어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고 맙니다. 결국 바벨론은 여호야김을 쇠사슬로 묶어서 바벨론으로 끌고 가게 되죠. 왕뿐만이 아닙니다. 여호와의 전의 기구들까지도 바벨론으로 가져다가 바벨론의 신당에 추었던 것입니다.
여호야김이 바벨론에 포로로 잡혀간 후에 8살인 그의 아들 여호야긴이 예루살렘에서 3개월 10일을 다스리지만 그 또한 짧은 시간 내도 하나님 보시기에 악은 똑같이 행하고 말았습니다. 왕과 신하들과 유다에 있는 온갖 귀중한 보물들과 2만 명의 군사와 1000명의 기술자도 붙들려 갔습니다. 그리고 이때 선지자 에스겔도 바벨론으로 붙들려 가게 된 것이죠. 그리고 그의 숙부인 시드기야를 예루살렘의 왕으로 세웁니다. 요시야가 살아있을 때는 이 홀다라는 여선지자를 통하여서 말씀하시기를 유다는 반드시 망할 것이지만 요시야가 살아있을 동안에는 그런 일들을 보지 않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요시야가 죽자마자 그 일이 진행되고 만 것이죠. 결국 유다가 세워진 지 135년 다윗 왕가의 몰락과 함께 유다는 망하게 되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시드기야 또한 바벨론으로 끌려가서 거기서 마지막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 이유는 친애굽 정책으로 말미암아서 바벨론과 대립하였기 때문이죠. 이에 대해 예레미야 선지자는요, 그것을 망하는 길이라고 말하지만 시드기야 왕은 귀담아 듣지 않았던 것입니다. 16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보내신 자를 비우셨으며 말씀을 멸시했다라고 말합니다. 결국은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서 다시는 돌이킬 수 없는 지경에 이르게 되고 만 것입니다. 사실 하나님은 그 백성을 사랑하셔서 부지런히 그 사자들을 백성들에게 보내셔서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그 백성들에게 말씀하시고 또 말씀하시고 참으시고 또 참으셨다는 말이죠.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멸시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유다가 망한 이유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멸시하며 듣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은요, 유다를 쳐서 군사들과 성전으로 피한 모든 자들까지 다 그들을 죽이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선지자의 말대로 유다 본토는요, 도무지 사람이 살 수 없는 그런 황무한 땅이 되고 말았다라고 오늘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나 하나님은요, 심판 중에도 소망 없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내어버려 두시지 않으신다는 사실입니다. 선지자들을 통해서 희망찬 회복의 메시지를 주십니다. 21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으로 하신 말씀이 이루어졌더라 라고 말씀하시죠. 그리고 오늘 22절과 23절에는요, 하나님의 말씀이 구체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여호와께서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켰다라고 말합니다. 또 온 나라에 조서를 내려서 본국으로 돌아가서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하라고, 또 너희 중에 무릇 하나님의 백성된 자들은 다 올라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오늘 23절에 보니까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라고 축복하고 있다는 것이죠.
비록 멸망하는 것 같지만 70년 후에 스룹바벨을 통해서 또 에스라를 통해서 느헤미야를 통해서 1차, 2차, 3차 포로 귀환이 있었고 성전의 재건축이 행해지게 된 것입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악순환의 연속은요, 불행의 역사로 계속 이어질 수밖에 없음을 오늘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었습니다. 한번 잘못 나아갈 때 그것을 다시 돌이킨다는 것은요, 결코 간단하거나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몰락이 일어나는 속에서도 전혀 깨닫지 못하는 영적 상태라면 이는 더 큰 문제가 아닐 수 없다는 것이죠. 무슨 말씀입니까? 교회는요, 다양한 형태로 위기라는 적신호가 들어옴에도 불구하고 깨닫지 못하는 상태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교회만도 아닙니다. 개개인의 영적 상태도 마찬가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말씀으로 분명하게 바로 서 있는 성도들도 있지만 전반적으로 영적 상태와 수준을 가지고 있는 그런 어려운 성도들도 있다는 말씀이라는 거예요. 특히 한국교회와 성도들에게 닥친 이 코로나 팬데믹이라는 위기를 이겨내기 위해서는요, 우리는 말씀과 기도의 영적인 갱신이 먼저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과 같이 하나님은요, 인생에 가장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을 때에 바로 하나님은 그 백성들을 직접 먹이시고 간섭하시고 회복시키셔서 반드시 돌아오게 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을 통하여 절망 가운데서도 위로와 소망을 붙드시는 우리 남부민중앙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다 같이 합심해서 기도하길 원합니다. 오늘 말씀과 같이 주님의 경고의 말씀에 귀 기울이는 자가 되게 하시며 2021년도는 코로나 팬데믹 중에서도 말씀이 이루어지는 새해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이 시간 기도하실 때에 오늘 예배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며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예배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강단을 살려주시고 말씀 가운데 성령의 기름 부으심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 모든 부서와 섬기시는 일꾼들이 먼저 큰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며, 그리고 온 교회가 성령으로 충만한 가운데에 부흥의 역사를 이루게 하여 달라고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코로나 상황으로 인해 어려움 중에 있는 가정과 사업장과 교회 예배 회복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청년 1, 2부가 릴리와 함께 금식 기도를 담당하는 날입니다. 온 성도가 기도로 함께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에 먼저 저를 따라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주여 은혜를 주옵소서. 주여 은혜를 주옵소서. 다 같이 주여 한번 부르짖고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지난 2020년을 코로나 팬데믹 가운데서도 은혜 가운데 지켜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멸망하는 길을 보여주시는 주님, 그 멸망의 길로 가지 않도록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말씀의 경고에 귀 기울이는 자가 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어서 2021년도에는 반드시 새 일을 행하시는 그 소망의 하나님을 붙드는 자들이 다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나옵나이다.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거룩한 주일입니다. 오늘 드려지는 예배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며 하늘의 문이 열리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강단을 살려주시옵시고 말씀 가운데 성령의 기름 부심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통하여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며 날마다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랑과 구원을 깨닫게 하여 주시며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마음을 더 깊이 알게 하여 주셔서 삶에서 실질적으로 주님만을 신뢰하며 순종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옵고 나옵나이다. 우리 교회 성도들의 마음과 환경과 모든 여건들을 주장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들의 구체적으로 삶의 필요를 따라서 영적인 필요를 따라서 은혜 충만케 하여 주시옵시고 약속의 말씀을 의지하여 기도할 때에 마음 가운데 임하시는 성령의 은혜가 충만케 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능히 감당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도와주셔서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향하여 주시는 그 비전을 깨달아 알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의 각 부서와 주일학교 하나님께서 내 가운데 붙들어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옵고 나옵나이다. 하나님의 영적인 지도자들을 우리 가운데 지켜주시고 세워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특별히 아버지 영적인 지도자들이 우리 남부민중앙교회 주일학교를 통하여 많이 배출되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분별하여서 그 뜻에 순종하는 자들이 많이 세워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며 그들에게 기도의 영을 부어주시어서 한국교회와 나라와 온 세계를 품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중보하게 하시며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과 생명의 말씀을 가지고 열방을 향하여 담대히 선포하는 자들이 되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나옵고 나옵나이다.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 상황으로 인하여서 가정과 사업장과 또 교회 예배가 다시 한번 회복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시 한번 이 나라의 경제를 부흥시켜 주시옵시고 이 민족을 구원하여 주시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민족으로 다시 한번 세워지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나라가 하루속히 갈등과 혼돈에서 벗어나게 하셔서 하나님의 귀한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옵고 나옵나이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 땅의 악한 영들과 사신상들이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교회마다 거룩한 복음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시며 이 땅의 가난과 질병과 악행이 사라지고 음란이 떠나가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래서 아버지, 이 땅에 하나님의 거룩한 토성이 되게 하시고 축복의 땅이 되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세우신 지도자들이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존귀 여긴 자들이 이 땅 가운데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다니엘과 같이 요셉과 같이 에스더와 같이 다윗과 같이 솔로몬처럼 믿음 있고 정치력 있고 지도인 자들이 이 땅을 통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며 이 땅이 무너진 성전을 수축하며 세워가기에 부족함이 없는 느헤미야 같은 자들이 세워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주여 간절히 소원하옵고 나옵나이다. 오늘도 하나님 우리 민족과 열방과 족속 가운데 주의 말씀을 읽어서시는 많은 선교사님들과 복음의 증인들을 붙들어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옵고 나옵나이다. 일찍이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아버지 복음의 역사들을 이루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다시 한번 이 땅을 통하여 다시 한번 이 복음의 역사를 감당하는 귀한 민족으로 세움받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바라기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남부민 중앙교회가 그 선두에 서서 아버지 이 귀한 사명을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믿음으로 구할 때에 오늘도 보내는 선교사로 가는 선교사로 아버지 위하여 지원하는 선교사로 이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바라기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파송 선교사들을 통하여 협력 선교사들을 통하여 어려운 환경 가운데 있는 많은 농촌 산촌 사역자들을 통하여 아버지 이 복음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이 모든 것들을 감당하는 우리 남부민중앙교회가 되게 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사역을 감당할 때에 많은 영혼들을 주께 돌아오게 하여 주시옵시고 생명이 살아나는 놀라운 역사들을 이루어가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 많은 선교사들을 통하여 복음의 증인들을 통하여 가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선포되어질 때에 하나님의 교회가 그 땅 가운데 세워지게 하시고 회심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시며 하나님의 몸된 교회가 세워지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 도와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주께서 그를 일으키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특별히 육신의 질병으로 고통받고 있는 성도들에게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어서 믿음으로 이 병마사와 이 치유의 기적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특별히 장기 투병 중에 있는 성도들을 지켜주시고 믿음 안에서 회복시켜 주시옵시고 노환으로 병중에 누워있는 성도들을 아버지 믿음에 잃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 주님의 보혈의 손으로 친히 안수하여 주시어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들이 나타날 수 있도록 기적의 역사들이 나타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나옵나이다. 오늘도 이를 위하여 함께 금식기도로 나아가는 우리 청년부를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젊을 때 주의 말씀을 통하여 믿음으로 굳건히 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들의 생에 주님을 놓치지 아니하는 복된 인생들 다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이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의지하여 믿음으로 살아가는 각 가정들, 믿음의 가정들을 주님께서 돌아봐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그 땅 가운데 세우시고 아버지 그 가정 가운데 세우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기도하는 그 자리가 성령의 기름 부심의 역사가 나타나는 주의 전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을 만나는 아버지 자리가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나옵나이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의 말씀 붙들고 믿음으로 나아갈 때에 온라인으로 예배하는 모든 성도들 가정 가운데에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고 구하는 것에 넘치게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은혜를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여 싸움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